이천이십 년 팔월 팔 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하나님의 영으로 사는 하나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이여, 우리는 육신을 따라 살아야 하는 육신의 빚진 사람이 아닙니다. 만일 여러분이 육신을 따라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지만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여러분은 다시 두려움에 이르게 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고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 영으로 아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성령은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합니다. 우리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그분과 더불어 고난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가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를 통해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먼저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할렐루야. 팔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사는 하나님 자녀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예전에 서커스단에서 코끼리를 묶어두는 방법에 대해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코끼리는 지구 지상에서 가장 큰 동물 중 하나이지요. 몸무게가 칠천 킬로그램까지 도달할 수 있는 엄청난 거구의 동물입니다. 기다란 코로 오백 킬로그램의 무게를 들 수 있고 등에는 구천 킬로그램의 무게의 짐을 실을 수 있다고 합니다. 코끼리는 정글을 지닐 때 나무를 맞이하면 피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나무를 돌아가지 않습니다. 나무를 뚫고 가지요. 몸으로 밀어버리는 그런 힘의 소유자. 이렇게 코끼리에게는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서커스에 있는 코끼리들은 단지 땅에 박혀있는 작은 말뚝과 말뚝에 연결되어 있는 사슬과 족쇄, 이 장치 하나로 묶여있다는 것을 저희는 보게 됩니다. 분명 코끼리에게는 말뚝을 쉽게 뽑아버릴 수 있는 엄청난 힘이 있지만 그러지 못하고 자리에 묶여있을 뿐이라는 것이죠. 그 까닭은 이런 이유 때문이라고 합니다. 서커스에서 코끼리가 새끼일 때, 아직 힘이 없고 체구가 작을 때 발목에 그때 족쇄를 채운다고 합니다. 이때 아기 코끼리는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치지요. 쇠사슬을 당겨보기도 하고 족쇄를 힘껏 끌어봅니다. 하지만 아직 힘이 없기 때문에 말뚝은 뽑히지 않게 되고 결국 코끼리, 코끼리는 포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의 기억이 코끼리에게 심겨지게 되는데요. 이 기억은 나중에 코끼리가 다 자라고 나서도 그 남아있다고 합니다. 탈출을 시도했는데 말뚝은 안 뽑힌다. 이 생각이 평생 인식이 되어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결국 강력한 힘을 가진 동물임에도 불구하고 서커스 안의 코끼리는 이 작은 말뚝 하나 때문에 평생 묶여 있다고 합니다. 아, 성도 여러분, 어쩌면 이 모습이 바로 오늘날 많은 크리스찬들의 모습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성경에서는 참 놀라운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적혀 있기를, 그러므로 형제들이여, 우리는 육신을 따라 살아야 하는 육신의 빚진 사람이 아닙니다. 한때 우리는 육신의 욕망, 육신의 죄성에 묶여 있었습니다. 육신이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는 그 관계에서 빚진 자, 즉 약자로서 육신이 하고자 하는 대로 따를 수밖에 없었던 그 모습이 우리에게 있었지요. 하지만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구원을 받은 우리는 더 이상 육신의 빚진 자들이 아니라고 지금 본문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의 대가를 그분의 피로 갚으셨기 때문에 그 결과 우리는 더 이상 육신의 요구대로 살아야 할 필요가 없는, 더 이상 죄의 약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지금 본문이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 새로운 관계의 정의와 함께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또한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써 죄와 죽음을 이기셨고 주님의 승리는 우리의 승리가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요. 이래서 십자가의 사건이 참 놀라운 것입니다. 십자가는 죄인이었던 우리를 구원할 뿐더러 우리에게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승리를 우리에게 부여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이라는 그 사실을 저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는 더 이상 육신을 따라 살아야 하는 빚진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이지요. 하지만 문제가 무엇입니까? 오늘날 수많은 크리스천들이 이 능력으로, 이 자유함으로 살아가지 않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된다는 것이죠. 분명 우리에게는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생겼습니다. 더 이상 육신의 빚진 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마치 말뚝에 묶여있는 코끼리처럼 여전히 죄에 허덕이고 여전히 그 육신의 습관에서 매번 실패하고 쓰러지는 우리라는 것이죠. 은혜를 알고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죄와 육신에 묶여있는 그런 사망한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승리를 알고 있지만 그 승리는 우리의 삶에서 보이지 않고 오로지 부끄러움과 무능함이 가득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비통하고 비극적인 현실의 모습인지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모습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는 죄의 굴레에서, 육신의 묶임에서 자유로워질 수가 있을지요? 이 답은 바로 이어지는 십삼 절의 말씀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적혀있기를 만일 여러분이 육신을 따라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지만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에 적혀있기를 성령으로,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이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연 이 말씀이 무엇을 뜻할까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분명 나약한 존재입니다. 십자가의 구원을 알지만, 십자가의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의 죄의 습관과 예전의 육신의 습성이 우리에게 아직도 물들여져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실패하고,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힘으로 죄를 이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십자가로 구원을 받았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그냥 구원을 받은 것뿐만이 아니라 그 순간부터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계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부여주시는 분이 계신데, 그게 바로 성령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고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는 성령 하나님이 십자가의 구원을 믿는 자들의 안에 계시다는 것을 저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그래서 나는 비록 죄를 이기지 못하지만, 나는 여전히 실패하고 나는 무너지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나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그 순간부터 죄를 이기기에 충분하다는 것을 지금 십삼 절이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말씀에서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인다는 것은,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에서 유혹을 받고 우리의 육신이 약할 때 그때 나와 함께 하시는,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께 울부짖고 그분께 온전히 의지할 때 그 순간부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바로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그 모습입니다. 믿음으로 그분께 절실하게 나아갈 때 성령님께서 몸의 행실을 극복하신다는 것이죠. 그 순간 놀랍게도 우리가 하나님께 울부짖을 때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나의 연약함 가운데 찾아오시고 우리 가운데 일하신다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는 성령님으로 인하여 죄를 이기고 우리의 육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십자가를 통하여 받은 구원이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우리 인생에 도무지 뽑히지 않을 듯했던 보였던 그 말뚝들이 뽑히게 되고, 도무지 끊어지지 않을 것처럼 보였던 그 죄의 족쇄들이 끊어져가는 하나님의 일하심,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 이 사실이 믿는 자에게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위대한지요. 저는 항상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예전 제가 섬기던 교회 어르신 한 분이 늘 생각이 납니다. 이분은 뒤늦게 예수님을 믿게 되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래도 이 늦은 만남에서 주님과 깊게 사랑에 빠지셨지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감동된 나머지 교회에서 항상 열심히 섬기셨던, 가장 열심히 섬기셨던 그분의 모습이 생각이 나고요. 이러다 보니 자연스레 시간이 흐르면서 어느 날, 어느 날 이분이 임직자 피택을 받게 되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시점에서 이분에게 큰 갈등이 생겼다고 합니다. 한 가지 이분이 숨기고 계셨던 것이 있었는데 바로 담배였습니다. 교회를 다니기 전까지 담배를 피우셨는데 쉽게 끊지를 못하고 계셨던 것이죠. 본인도 금연을 하고 싶어 하셨지만 삼사십 년 동안 이어진 이 습관이 끊기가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이후에도 몰래 계속 피우고 계셨던 것이었지요. 그런데 이제 교회에서 임직자 피택을 받게 되셨으니 얼마나 마음에 큰 갈등이 생기셨겠습니까? 새신자 때에는 그렇다 쳐도 교회의 임직자가 흡연이라니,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렇다고 임직을 안 받겠다니 이것도 왠지 신앙이 거꾸로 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담임 목사님을 찾아뵙고 실토를 하셨답니다. 목사님, 저는 흡연자입니다. 부끄럽지만 아직도 담배를 못 끊고 있습니다. 저는 임직을 받을 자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하지만 이때 담임 목사님께서 권유하시기를 담배를 끊고 임직을 받으라는 권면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좀 단순한 어, 답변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목사님이 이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십시오. 흡연의 습관을 끊을 수 있도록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불가능은 주님 안에서 가능해집니다. 그런데 이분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담배를 끊도록 도와달라는 기도를 해본 적은 없었다고 합니다. 본인이 이제 담배를 끊고 싶어하는 그런 의지는 있었지만 한 번도 기도를 해본 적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날부터 정말 죽을 각오로 기도하면서 금연 프로젝트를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담배 생각이 날 때마다 하나님께 매달리며 도와달라는 기도를 울부짖고, 주님께서 자신을 임직자로 부르셨다면 이 부르심에 응하기를 원한다면 간절한 마음으로 성령 하나님을 찾고 도움을 구했습니다. 이렇게 담배와의 전쟁 선포를 하셨던 것이죠.
그 결과 놀랍게도 사십 년 동안 이어져 왔던, 수없이도 금연을 시도하고 매번 실패해왔던 이 흡연, 흡연의 습관이 성령 하나님께 매달리니 끊어졌다고 간증을 하십니다. 예전에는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었던 그 담배가 안 펴도 조금씩 견딜만 하더니 어느덧 담배 냄새를 맡으면 구역질이 나기 시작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기도로 금연을 결단한 그날 이후로 일 년 뒤 담배는 완전히 끊으셨고 이제 그분은 지금 교회에서 장로님으로서 섬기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일하실 때 우리는 육신의 죄에서 몸의 행실에서부터 자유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죄보다 죽음보다 더 강하시고 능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 죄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구원을 알고 십자가를 아는 우리, 우리가, 우리라 할지라도 내 힘으로 내가 스스로 육신을 다스리고 내가 죄를 이기려고 할 때 우리는 반복되는 실패와 좌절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내 힘을 내려놓고 내가 십자가로 나아가 나의 육신의 연약함을 고하고 나의 부족함을 자백하며 주님께 도움을 구할 때, 성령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 순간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죄로부터, 육신으로부터 진정한 자유를, 승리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얻은 그리스도의 은혜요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삶 속에서 발견되고 있는 죄의 흔적, 육신의 습관들이 있습니다. 남을 헐뜯는 입, 타락한 시선과 마음, 고쳐지지 않는 욱하는 성격, 약물 중독 혹은 습관의 중독. 하지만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의, 우리를 모든 죄와 모든 죽음에서 자유케 합니다. 그리고 이 자유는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도움과 인도하심을 구할 때 그 순간부터 우리의 삶에서 발현되는 결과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자유함으로 살아가고 있는지요? 오늘 끊어져야 할 나의 육신의 족쇄는 무엇입니까? 이런 도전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무엇이 되었던 이제 성령 하나님으로 찾아가 도움을 구하십시오. 내 노력이 아닌 주님의 일하심을 의지하십시오. 성령님께서 일하시면 불가능해 보였던 변화가 가능해지고 끊을 수 없어 보였던 고리가 끊어집니다.
다시 여쭈겠습니다. 오늘 끊어져야 하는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습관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묶여있는 육신의 말뚝은 무엇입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를 끊어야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죄에서 벗어날 때, 죄를, 어, 죄에서 승리할 때 어떤 결과가 나타, 나타나는지 성경에서는 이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본문의 십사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여러분은 다시 두려움에 이르게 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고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 영으로 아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성령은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합니다. 우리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그분과 더불어 고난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가 됩니다. 아멘. 말씀에 적혀 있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린다는 것이죠. 왕 대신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회복된 정체성을 가지고 담대한, 자유한, 능력 있는 모습으로 살게 된다는 것을 말씀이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죄로 지배당한 인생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는 것. 예수님을 구주로 모신 이상 이런 인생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를 죄에서 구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이 은혜는 우리를 죄에서 승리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우리를 자녀로 삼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고 있는, 받게 된 가장 복받은 자들입니다. 오늘도 이 은혜를 기억하며 이제는 주님께 빚진 자들로서, 죄가 아닌 주님께 빚진 자들로서 살아가기를 권면합니다. 더 이상 육신의 빚진 자, 죄에 허덕이는 자로서 살지 마십시오. 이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아 주님 안에서 승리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십시오. 죄의 말뚝을 성령 하나님의 도움으로 뽑으십시오. 족쇄 같은 육신의 습관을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끊으십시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됨을 누리십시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은혜요, 우리가 구해야 하는 구원의 모습입니다. 이제 이 사실을 믿음으로 믿는 가운데 우리 모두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육신의 습관과 죄의 흔적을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극복하는, 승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저희의 부족함과 나약함 가운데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 저희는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을 받았지만 여전히 죄에 넘어지는 미약한 자들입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구하고 주님께 아뢰오니 죄와 육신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하여 주시고 이제는 십자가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자녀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실패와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께 다시 고백합니다. 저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오니 오셔서 통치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 것을 굳건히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